너 나온다, 너. 야옹아. 응? 너야, 너.
뜯고 꺼내고 또 뜯고 또 꺼내고 내 뱃살도 뜯어버리고 싶.
오, 깜짝이야. 조립 되게 쉽네. 룰루야. 이거 어떻게 끼는 거야? 어떻게 끼는 거래?
참고로 방석은 마지막에 끼는 게 좋습니다.
아이씨, 어떻게 끼는 거야?
전화를 받으러 간 사이 나타난 호기심 많은 랄라 고양이.
네, 여보세요? 네네. 예, 오늘 2시 오세요, 그러면요. 네. 랄라, 나와봐, 잠깐만. 나와봐. 이거 좀 해야 돼. 아우. 나와봐, 야옹이. 만들고 들어가, 만들고. 야옹이. 됐어. 짜잔. 됐다, 야옹이들아. 야옹이 어딨어? 더러네.
좋아?
야옹아, 아빠 이거 해야 돼. 응? 야옹아, 네 얼굴 나오지, 야옹아.
야옹이. 좋지? 이런 걸 좋아하는구나. 일 깜짝이야. 빨리 가세요. 비켜라 빵빵. 일루. 아이고 이뻐.